2025년 9월 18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208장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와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두를 만하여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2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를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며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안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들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돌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머리를 가리는 그물돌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후람이 만든 기구들입니다. 성전의 전체적인 규모의 건축 내용을 설명한 3장에 이어 4장은 성전 장식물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면서 성전 기물들의 제조 과정을 설명합니다. 성막 입구 앞마당에 있던 제단보다 훨씬 큰 제단이 성전 현관 앞들에 설치됩니다. 성전에서 드릴 제사의 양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제단의 크기도 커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많은 제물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완전한 죽음을 통해 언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전 오른쪽 동남쪽 모퉁이에는 바다라고 불리는 거대한 원형 놋그릇이 설치되고 성전의 오른쪽과 왼쪽에는 5개씩 물두멍이 설치됩니다. 바다는 정결한 예배를 위해 제사장들이 씻는 물을, 물통은 제물을 씻는 물을 담아두는 데 쓰일 것입니다. 바다라는 독특한 이름은 에스겔의 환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성전 동쪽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은 바다가 되어 온 땅을 소생케 하는 생명수가 됩니다. 솔로몬의 성전에는 제사장만이 몸을 씻고 출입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성전이신 예수님에게서 흘러나온 생명수로 날마다 깨끗함을 입습니다. 솔로몬의 명령에 따라 후람은 요단에서 놋과 금으로 성전 기구들을 제작합니다. 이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지을 때 모세의 명령을 성실히 수행했던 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요단강에서 진흙 틀에 뜨거운 놋물을 부어 수많은 성전 기구를 만들어냈을 후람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가 땀 흘려 만든 성전 기구들은 모두 성전에서 귀하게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내가 흘리는 땀은 하나님 나라에서 어떻게 사용될 것 같습니까? 두 개의 놋그릇은 놋 기둥은 400개의 석류 조각으로 치장됩니다. 성전 곳곳에 아로 새겨진 나무와 수목 이미지는 에덴 동산을 나타냅니다. 성전 벽은 박과 꽃을 새긴 조각으로 장식되고 성전 벽과 문에는 그룹들, 종려나무, 활짝 핀 꽃들이 조각됩니다. 금과 보석으로 장식된 성전과 제사장의 의복은 에덴을 수놓았던 금과 보화를 연상케 합니다. 성전은 회복되어야 할 창조 세계의 축소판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결코 예배당 건물 안으로만 국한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제 속사람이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가꾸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